지금 엄마도 모시지 못하고 있습니다. 요양병원에 모셔놓고 수년 동안 이 현대 앞에서 거의 하루도 쉬지 않고 열심히 집회를 하지만 제가 처음에 와서 여기 와서 집회를 하면서 용역들, 알바들에게 집회를 방해받고 아예 피켓 하나도 여기에 들고 서 있지 못하게 막아대는 용역들에 의해서 너무나도 마음이 피폐해졌습니다. 아니, 기아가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때로는 회사에서 상까지 주면서 또 진급까지 시켜주면서 기아자동차 사장 이름으로 그렇게 했던 기아자동차가 자기들의 잘못으로 제가 집회를 하는데도 그냥 끝으로 집회하는 모습 그조차 싫어가지고 막고 괴롭히고 그것도 모자라서 고소고발로 너무나도 힘들게 저를 조여왔습니다. 지금까지 서초경찰서에 약 백 건 정도 신고를 했을 겁니다. 물품, 도난, 훼손, 괴롭힘 한 건도 해결되어지는 것이 못 봤습니다. 경찰서가 많은 곳입니까? 경찰서가, 경찰서가 자본을 위해서 일하는 곳이 경찰서입니까? 지금까지도 서슴없이 저들이 하는 짓은 한결같습니다. 이번에 인권위에서 결정이 났습니다. 기각을 했습니다. 일 년 팔 개월 동안 끌고 오던 것을 기각을 했습니다. 제가 도저히 납득을 할 수 없어서 인권위에다가 조사 기록 정보공개 신청을 해서 어제 받았습니다. 너무나도 어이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괴롭힘 모두 하나도 없습니다. 경찰이, 정보관이 인권위에다가 내놓은 내용을 보고 망연자실했습니다. 정보관이 아닙니다. 공정을 공정하게 집회를 관할하는 기-, 정보관이 아닙니다. 마치 본사에서 율추를 사서 저한테 민형사를 거는 것처럼 똑같은 형태입니다. 제가 불법 차량을, 불법 차량을 대놨고 현대에서 나오는 출고 차량을 제가 방해를 하고 있고 제 현수막이 도로를 많이 차지하고 있고 또 제 스피커를 보고 고성능의 스피커에다가 시끄럽게 하고 있답니다. 제 스피커가 고성능입니까? 소리가 안 들려서 지금 확성기를 했는데도 이렇게 소리가 적습니다. 이것을 보고 본사에서 율추를 사서 거짓말하는 그 내용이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경찰입니까? 저는 팔 년 동안 이런 환경에서 투쟁을 해왔습니다. 너무나도 힘들고 때로는 좌절했습니다. 내부 고발자가 당해야 하는 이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입니까? 기아차는 저에게 손해배상을 해왔습니다. 내부 고발자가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 그런 것이 정당한 것입니까? 내부 고발자에게 손해배상까지 요구하는 그런 기업은 정말 정, 정상적인 기업입니까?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쟁하면서 세상을 봤습니다. 이 세상이 너무나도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투쟁으로 바꿔내야 합니다. 우리가 광화문에서 촛불 들어서 대통령을 탄핵한 것처럼 우리는 잘못된 것이 있으면 단결해서 고쳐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동지 여러분, 이 세상에, 이 잘못된 세상에 바로 설 수, 바로 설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힘을 합해서 힘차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 억울한 자가 생겨나지 않도록, 억울하게 만든 자가 반드시 그 값을 치를 수 있도록 우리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열심히 투쟁해서 바꿔나갑시다. 투쟁!
네.